전문성이 있는 분과가 이제 내과 의사죠. 그래서 국민주치의 내과 의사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우리나라 의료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겠다. 예, 저는 이제 고대 구로병원 감염내과 이제 김우주 교수입니다. 현재 내과 학회 회장을 맡고 있고요. 1983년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고려대병원에서 내과 수련을 받아서 1987년에 내과 전문의를 취득했습니다. 직후에 이제 군대 군의관으로 이제 3년간 복무를 하고 1990년에 이제 고대 구로병원에서 감염내과 전임의를 시작을 했습니다. 뭐 의사로서는 1983년에 의사가 돼서 지금 41년째 의사 생활을 하고 있고, 감염내과 의사로서는 34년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우선은 뭐 의사가 된 이유부터 말씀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제 뭐 농촌에서 태어나서 어려서 이제 커가면서 부모님께서 항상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게 이제 60년대만 해도 농촌에 의사도 부족하고 무의촌도 많은데, 뭐 동네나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은 서울이나 큰 도시 가서 병원도 가야 되고 상당히 어려워서 부모님께서 아, 우리 집안에 의사 한 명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항상 하셨고, 제가 이제 60년대 국민학교 4학년, 지금은 초등학교 4학년 때 서울로 유학을 와서 이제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부모님 말씀을 이제 새겨 들어서 아, 의대를 가야겠다, 이제 그런 결심을 해서 이제 의대를 갔고요. 의사의 기본은 내과 의사다. 내과 의사는 사실 전 세계 어딜 가더라도 청진기 하나면 환자를 진료할 수 있고 어디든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이제 내과 의사다. 그래서 이제 내과 의사를 지망을 하게 됐습니다. 또 내과 전문의가 돼서 또 하필 왜 아무도 좀 잘 지원 안 하는 감염내과, 감염병 분과 전문의가 됐느냐, 또 이런 의문이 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간을 전공을 했었습니다. 이제 석사학위까지 간으로 석사학위를 받았는데, 군대 가서 군의관으로 3년을 지내고 1988년 그때 서울올림픽 개최 시기죠. 국군 수도병원의 이제 군의관으로, 특히 호흡기 전염병 내과 군의관으로 재직하다 보니까 이 전염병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은사님께서 감염병을 전공하는 게 어떻겠느냐. 1990년만 해도 백신이나 항생제나 이런 게 탁월해서 감염병이 줄어드는 추세인데, 감염내과 전문의로서 출발한다고 그러니까 다 의아하게 생각했죠. 감염내과 의사는 굉장히 희귀한 상황이고 아무도 안 하는 상황인데, 어쨌든 감염내과라는 의사는 아프리카라든지 동남아라든지 또 이런 전염병이 돌 때 중요한 공중보건학적인 역할도 하고 그래서 또 항생제에 아주 잘 듣고 치료가 완치가 되는 환자가 많고 또 백신으로 예방하는 질환이다 보니까 매력이 있었습니다. 지금 많은 그 내과 질환이 뭐 고혈압이나 심혈관, 당뇨, 암 환자가 사실은 완치라기보다는 이제 평생 관리하거나 때로는 이제 환자가 돌아가시는 이런 질환임에 비해서 감염 질환은 항생제나 백신으로 치료 예방이 가능한 질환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또 매력적이어서 1990년에 이제 감염내과 전임으로 감염내과 의사의 길을 들어서게 됐고, 그 결과 34년째 감염내과 의사 역할을 하고 있고, 뭐 그동안 사실은 뭐 감염병이 사라지기는커녕 90년대 말부터 조류 인플루엔자, 뭐 2003년 사스, 2009년 신종플루 팬데믹, 2015년 메르스, 또 2019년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19 팬데믹까지 21세기 들어서는 오히려 감염병의 전면적인 반격, 감염내과 의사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시기가 됐습니다. 제가 감염내과 의사를 지망했을 때만 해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안 두고, 심지어 이제 우스갯소리로 제가 이제 감염내과 의사라고 그러면 많은 국민들이 간염내과, 그러니까 hepatitis, B형 간염, C형 간염 이런 간염내과 의사로 알고 계셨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2015년 메르스 유행을 계기로 해서 온 국민이 아, 감염내과라는 전문의가 있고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 인식도가 많이 올라가서 또 많은 후학들이 감염내과 분과 전임의도 하고 감염내과 의사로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내과 의사의 역량 강화를 통한.
예, 저는 항상 뭐 내과학회에서도 국민주치의 내과 의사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사실 우리나라 의료의 이제 근간은 내과 의사입니다. 인원도 가장 많고 동네 병원이나 뭐 중소병, 대학병원에서 내과 의사들이 큰 역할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질환들, 안과라든지 피부과라 이런 그 국소 질환보다는 전신에 이제 문제가 되는 질환들은 다 내과 의사가 처음에 진찰을 하고 진단을 해서 수술이 필요한지 또 항암 치료가 필요한지 이런 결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특히 또 코로나19와 같은 팬데믹 질환은 내과 질환입니다, 기본적으로.
호흡기로 해서 폐렴도 오고 전신에 바이러스가 퍼져서 온갖 장기들의 손상을 일으켜서 뭐 신부전이나 간 기능 장애라든지 심혈관 질환이라든지 다 이제 기본적으로 내과 질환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환자가 폭발적으로 발생하다 보니까 내과 의사 이외에 소아청소년과, 뭐 이비인후과, 또 많은 여러 전문과 의사들이 다 기여를 했습니다만서도 그 중심에 서서 코로나 환자의 진단, 치료, 또 백신 예방접종, 또 항바이러스제 투약 이런 데 있어서 가장 전문성이 있는 분과가 이제 내과 의사죠. 그래서 큰 역할을 했다. 현재도 뭐 엔데믹을 선언하고 9월부터 인플루엔자처럼 4급 감염병으로 전환해서 관리한다라는 시기인데, 그럴수록 더 내과 의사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코로나19가 뭐 변이를 통해서 또 겨울에 유행할 수도 있는데 과거처럼 거리두기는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환자가 많이 늘어도 결국은 10월에 내과 의사들이 코로나에 대한 신규 백신 접종을 고위험군에게 철저히 하고, 또 코로나 환자들을 조기에 진단해서 고위험군에서 항바이러스 투약을 하고, 이런 역할을 적극적으로 해주셔야 국민의 건강과 안전, 또 나아가서 국가적으로도 코로나로 인한 의료 시스템 붕괴, 과부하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역시 우리나라 의료의 중추는 내과 의사다. 또 그 핵심에 있어서 많은 지식을 함양하고 지식을 바탕으로 진단 또 치료 또 백신 예방에 적극 나서는 역할을 내과 의사가 해줘야 되고, 내과 의사들이 그 지역사회에 이제 관련된 소아청소년과, 이비인후과, 또 이 코로나를 보는 일반 의사들까지 같이 이제 공부도 하고 또 도움도 주는 핵심 의료 역량으로서 내과 의사의 역할이 큽니다. 이제 국민주치의 내과 의사라는 이제 캐치프레이즈가 단적으로 내과 의사가 우리나라 의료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겠다, 그런 또 다짐이기도 하죠. 제가 이제 내과 의사가 돼서 과를 옮기고 싶다 <laughs> 그런 생각은 한 적은 없는데요. 내과 의사가 이제 참 어려운 것은 항상 공부를 해야 됩니다. 30, 40년 전 전공이나 또 90년대에 비해서 지금 의학의 발전은 굉장히 큰 진보를 이뤘습니다. 뭐 CT나 MRI, PET 여러 가지 검사 방법, 치료제도 당뇨병 치료제도 다양하게 나와 있고 고혈압 치료제도 다양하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암의 경우도 과거에는 이제 불치병이라고 했지만은 지금 암의 경우는 상당수 이제 조기 진단 완치가 가능한 질환으로 바꿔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의학기술, 또 치료제, 백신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이 돼서 가능한 것인데, 이제 내과 의사는 항상 공부를 해야 됩니다. 최신 지식으로 무장을 하고 그것을 현장에서 환자의 진단, 치료, 예방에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공부를 해야 된다. 또 하나는 제가 이제 강조하는 것이 단순히 뭐 의료 기술자로서의 의사가 아니라 환자와 또 가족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런 소통 기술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제가 우리 전공의들이나 이제 젊은 의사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과 의사는 두 가지 전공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라. 내과와 심리학, 정신과 의사. 환자를 치료하고 경과를 관찰하고 또 그 소통하는 데 있어서 환자의 심리 파악이 잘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보호자들하고도 잘 설명하고 보호자들을 설득시키고 경과에 대해서 잘 설명드려서 같이 동참할 수 있게 하는 이런 심리학적인 소통 기술도 같이 갖추고 있어야 된다. 의학기술 플러스 소통 기술을 갖추어야지 환자나 보호자의 신뢰를 받고 치료가 또 잘 돼서 환자가 완치가 되는 결과를 낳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과 의사의 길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내과적인 질환은 급성기에 완치되는 질환도 있지만 평생 또 관리하는 질환이 당뇨, 고혈압, 뭐 심혈관 이런 만성 신부전 질환이다 보니까 이런 장기적인 환자와의 소통, 그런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국민주치의 내과 의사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구현하기 위해서 의학에 대한 질환 정보를 이제 좀 더 손쉽게 정확하게 최신 의학 정보를 전달하는 속닥쏙닥 채널을 구독, 좋아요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